빨리 서봐, 빨리.
아, 옆에 봤는데.
빨리 서봐. <laughs>
저리요.
모자 에프오를 키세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laughs> 저분들 지금 겨, <laughs> 겹쳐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희 오늘은 탈출맵 하기로 했고요.
안녕하세요.
탈출맵 이름은 오목님이 제작하신, 뭐였더라? 화실입니다, 화실.
그렇습니다.
플레이 시간은 얼마 정도 되죠?
삼십오 분인데 아마 저희 머리로는 한 세 시간 걸릴.
안 돼요.
그렇다고 하네요. 그렇다고 하네요.
한 시간으로 칩시다.
<laughs>
그렇다고 하네요.
제발, 제발.
우리 똑똑하다.
어,
근데 우리 되게 똑똑해요. 우리 잘할 수 있어.
어, 어, 그, 그쵸.
그쵸? 그쵸?
<laughs> 그, 그쵸.
소데스네.
자신감을 가져요.
그쵸.
이거 혼자 할 거야?
<laughs> 자, 이분은 스트리머 뮤아님이십니다.
유하드르.
아이요.
안녕하세요. 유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분은,
네, 안녕하세요. 스토리 스몰입니다.
네, 그렇대요.
전직했어요.
네. 매니저에서 전직하셨는데, 저희 매니저 어디 갔죠?
알았다,
야싸.
어디 갔죠? 저희 매니저도 어디
다이다 데스네.
매니저 여기, 매니저 여기 있습니다.
갔죠?
매니저 여기 있어요. 매니저 여기 있는데요?
예, 매니저 일 안 하고 방송하죠?
<laughs> 네, 매니저이신데 방송을 좋아하시는 스몰님이시고요.
<laughs>
저희 매니저인 모솔입니다.
근데 얘도 방송인 아닌가, 이제?
나대 다이다 데스네.
맞아요. 더 웃긴 건 둘 다 방송해.
아니, 이게 다 방송으로 하는 건가요?
아, 둘 다 방송해. 더 웃긴 건.
우리, 우리 매니저 어떡하죠?
저희 매니저 없는 것 같아. 저는 구아바가 그래도 있어서.
야, 그렇, 야. 야! 근데 얘들아, 그렇다 매니저 일 안 하는 거 아니잖아.
나, 나도, 나도 일하는 건, 안 하는 건
그건 맞아.
그쵸?
아닌데.
유아!
아, 맞아.
그건 아니잖아!
아니, 왜 나만 때려요?
자, 시작합시다. 우리 뭐 해야 돼요?
이 계단을 올라가면 상자가 있더라고요.
일단 여기 올라갑시다.
어, 상자다. 탈출맵 규칙, 플레이 팁, 탈출맵 옵션 설정, 게임 시작 있네요.
전 아까 이겨, 읽었어요.
자, 하나씩 읽어보도록 하죠. 옵션 설정 먼저 읽어볼게요. 탈출맵 화실 설정. 밝기는 최대로 해주세요. command block은 사용이 가능하게 설정해주세요. 난이도는 평화로로, 평화로움으로 설정해주세요. 이거 말고 규칙 먼저 읽읍시다.
빨리요.
규칙! 스토리 이외의 아이템은 설치 및 파괴 금지. 카페 및, 카펫 및 부수, <laughs> 뭐야, 카펫은 부수기 가능.
비.
<laughs> 열쇠는 노란색 점토 위에만 설치 가능하고요.
어.
한 번 연 문은 되도록이면 계속 열어둘 것이라고 적혀있네요.
플레이 팁입니다. 탈출맵 이름이 화실인 만큼 그림이 중요합니다. 그러니 그림 하나하나 잘 살펴봐주세요. 그리고 공급기에 달린 레버나 버튼은 안 나올 때까지 끝까지 당겨주시고 방 안의 상자들은 되도록 모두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소닉 shader <laughs> 끼면 아주 아름답다고 하네, 하네요. 네, 저는 shader가 지금 없기 때문에 네, 이거 가져가자.
끼고 있습니다.
어, 나 shader 좀.
shader가 없기 때문에 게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돼요? 에, 누가 봐도 내려가.
네, 여기 별거 없어요. 뭐 있는 줄 알았는데.
와, 진짜
여기 없어.
<laughs> 어, 저기요.
바쁜가? 그 설명 거기다 뭐, 뭐라고 써있죠?
설명해요.
음,
열쇠는 노란색 점토 위에만 설치. 아, 여기.
그렇죠.
음. 어? 오피.
그래요.
어. 오피.
음,
뭐요?
피.
오피.
나, 나니, 나, 나니?
나니.
오케이. 시작!
오.
어, 여기 뭐야?
우와.
잠깐만요. 내가 밝기가 돼 있나? 오케이, 돼 있다.
어,
음.
저희 이제 뭐 해야 되죠?
이제 또 탐정이 되는 건가?
여기, 여기도 뭐, 여기 노란 블럭, 노란 점토 있네?
아까 카페트는 부셔도 된다 그랬나요?
네.
아니요.
아니요?
그렇죠.
어, 카펫은 돼요.
에?
아니요.
돼요, 돼요. 부수기 가능.
어.
그렇죠. 카페트. 다 들어 부숩시다.
다 부숴?
카펫이잖아요, 뭐.
<laughs> 근데 왜 어떡해요?
혹시 모르지.
진짜 이거 다 부시라고 했을까요? 페이크 같은데?
다요? 어, 저희는 그냥 돌아, 돌아다녀 보죠.
그냥 내 생각엔,
아, 근데 우리, 야,
<laughs>
어!
모짜라 부시고 있어.
아, 여기 열쇠 찾아야 돼요.
하이.
너무한 거 아니야?
내 생각엔
열쇠?
너무한 거 아니야?
이 층 말고 왼쪽부터 한번 가보죠.
어? 여기 뭔가 올라가는 느낌도 나지 않냐?
어, 여기 왼쪽에, 왼쪽으로 오세요.
아우, 식당, 식당도 있네.
여기
왼쪽이요?
휴식실이 있습니다.
티피 타시던지.
왼쪽엔 휴식실, 휴식실이 있습니다.
어디, 어디?
티피 타세요, 티피, 저한테.
왼쪽에.
모짜라, 일로와, 일로와.
예?
네?
같이 돌아다녀야 돼.
여긴데? 모솔님 있는 곳이 맞아요.
어디야?
뭔가,
네, 캐고 있었습니다.
저기야?
여기, 여기, 여기.
오.
네.
한 것,
이쪽으로 오십시오. 그만, 그만 깨요, 그만.
그,
응접실.
응접실.
응, 응, 엄, 응, 응, 엄.
어? 어? 방명록?
명록?
네, 어서 오세요.
방명록.
안 열려.
그런데 안 열려, 안 열려.
방명록을 찾았습니다. 여기, 라큐님, 여기, 라큐님.
야, 잠깐만. 야, 그 상자 그대로 놔봐. 아까 그, 사, 야, 갖고 있는 거 그 상자 그대로 놔봐, 다.
네.
나중에 뭔가 힌트가 될 수도 있어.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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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주인. 뭐, 음?
어, 여기 있네. 이거 가, 읽어보고 다시 도, 되돌려.
이거 읽어보세요.
어?
음?
잠시만요. 브금을, <laughs> 브금이 너무 평화로워.
어, 여기 뭐 있는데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상자?
왜 하나씩 가자, 하나씩!
이천구 년 오월 십육일 방문자 그녀라고 빨간색으로 써있네?
음.
그녀라고 빨간색 써있고, 이천십사 년 삼월 팔일 방문자 그녀. 여기도 빨간색이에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 유월 십구일 방문자 그녀.
어, 어, 근데 왜 여기는
얘는 초록색인데?
다른 사람인가 보다, 그녀가 둘 다. 아닌가?
빨간색은 죽은 사람 아니야?
죽은 사람이야? 진짜.
そうですね. 아직 살아있다는 거니까.
일단 둘 다 다른 사람인 거 확실해요.
혹시 초록색이 주인공 같은 느낌 아닐까? 살아있다고?
초, 생존자야?
아니, 아닐 수도 있.
그럼 내, 얘가?
어, 예.
일단 여기, 여기 또 보고.
일단 이거 한번 필름에
そうですね.
에, 씨발, 아무리 차, 살인자라 해도 사 대 일.
찢겨진 일기. 자, 이천십육 년 유월 십구일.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미술활동을 못하고 있다. 이천십사 년 삼월 때쯤부터인가? 그로, 그 이후로 슬럼프가 찾아와 영감이 떠오르지 않아 그림을 그리지 못하고 있다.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던 나에게 오늘 그녀가 찾아왔다.
음.
그녀는 나의 팬이라며 그림을 가르쳐달라고 했다. 마침 슬럼프고에서 다시 영감을 찾을 겸 그녀의 부탁을 받아들었다. 란, 라, 라고.
자, 그럼 이제 열쇠 가죠?
아, 유월 십육 일, 유월 십구 일 날 그 사람이 무슨 색이었죠, 이름이?
파랑색이요. 초록색, 초록색.
유월 십구일 초록색.
죽이지 않았나 보네. 죽이지 않았나 보네요.
이거 꽃, 이거 액자, 아, 그림 중요하다 했는데.
그러면 휴식,
이거 액자가 좀 중요한 거 아닌가?
어, 그래요? 어, 근데 이 꽃은 다른 꽃인데?
휴식실, 이거 열쇠가? 여러분,
이거 봐요. 꽃이 다른 꽃이잖아.
어디, 어디? 어, 그러네.
여기.
다른 꽃이네.
이 꽃이 빨간색 여자 좋아했던 꽃, 이 꽃이 초록색 여자가 좋아했던 꽃인가?
아니야, 의미 없, 의미
아니, 그,
아, 오케이.
없겠지. 의미 부여하지 마.
설마, 설마. 어, 휴식실 열쇠를 얻었으니까, 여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 휴식실은 어디죠?
모솔이 어디 갔죠?
여기 있네요.
야, 이, 야.
뒤에 있어요.
짠짜잔.
자. 어, 뭐야, 개 무서워. 어, 뭐야, 개 무서워.
오.
어둡다.
이게 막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음.
왜냐면, 들어갈 수 있어.
자, 역시 그림의 방에 오면은, 아, 아니죠?
비벼, 비벼, 비벼. 아무것도 없네.
여기도 뭔가 숨겨진 방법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분명히.
아니었다.
어, 여기 상자 있다.
아니었어요.
그림 보관실 열쇠랑 찢겨진 일기 두 번째 거 나왔네요.
오, 오.
이천십육 년 구월 팔일. 그녀가 나에게 그림을 배운 지 어느덧 약 삼 개월이 지났다. 오늘은 그녀와 영화를 관람했다.
음.
그녀와 같은 공간에서 함께 있다고 생각하니 이상한 기분을 느꼈다. 혹시 내가 그녀를 좋아하게 된 건가? 정신 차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된다면 또 전과 같은 일이 일어날 거야. 이 새끼,
아, 어떤 사람이
에?
이 새끼가 쓰레기야.
주인공 남자야?
죽었네요.
<laughs> 이 새끼가 쓰레기야. 주인공 남자인 듯?
왜 주인공 남자였어?
잠깐만, 이렇게 이거 가능, 가능, 이거 탈출 가능?
와.
뭐?
알겠고. 가자, 가자, 가자.
어, 아니, 그거 하자, 그거 하자.
사,
아, 자기가 사랑했던 사람,
왜냐면, 너무
그,
아.
어두우면 이거 시청하는데 불편할 수 있으니까, 그거 하자.
예, 네.
그리고 반대쪽에 그림, 네, 반대쪽.
그, 오른쪽에 반대쪽에 있어요. 네.
그림 보관실 열쇠를 얻었거든.
반대.
갑시다.
네.
이거 니가 들고 댕겨.
여기 있더라고요.
아, 그러면 빨간색 여자가 사랑했어.
사랑을
초록색
음.
했는데,
여자가 호감있는.
어, 사랑했다. 영원히 그 미모를, 미모를 유, 그, 그대로 두기 위해 죽였다. 음.
와.
헉! 설마.
야, 너 사이코패스냐?
예? 아이.
말을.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오.
여기. 여기!
어디요?
여기.
작품명 자화상. 그린이 이브? 킬른에 찢겨진 일기 세 번째.
여자 이름이 이분가.
여자 이름은 진짜 이브인 건가?
아담과 이브.
자, 세 번째입니다.
아, 이, 여자 이름이 이브구나.
이천십육 년 구월 십육일. 그녀의 작품 너무나 아름답다. 아무래도 난 그녀 없이는 못 살 것 같다. 나는 오늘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라일락 꽃을 선물로 주면서 고백을 할 것이다. 과연 그녀가 나의 마음을 받아줄까?
어, 어, 남자의
그녀 이름이 이브야.
이거 이름 초록색이에요, 이거?
마음에 든다. 음.
나 흰색으로 보이는데?
예, 저는 초록색으로 보여요.
아, 그래요?
인가 봐.
아닌가?
그러면
초록 맞아.
근데 라크네 시점에서는 하얀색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저 하얀색으로 보여.
초록색 맞아.
난 하얀색으로 보여.
초록색이죠?
뭐지?
응.
어.
뭐지?
좀.
어떻게 써져 있니?
아니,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저기.
에?
아니, 진짜 라크님 화면 보세요.
<laughs> 아니, 잘못, 잘못 설치했어.
아, 예, 예, 예.
잘못 설치했어. 나는 흰색으로 보여.
아, 근데,
그거 어디, 어디에 실렸어, 저거?
이거, 그냥, 아, 저기 열쇠일 거야.
근데, 예. 아, 근데 남자의 약간 마, 약간 생각도 이해가 되긴 하도 합니까?
모, 모솔이 너
어떤 생각인데요?
네?
사이코야? <laughs> 왜, 어?
아니,
어, 이거 봐.
작품명, 톤, 일,
여기 사라고 돼 있다?
어, 이 사람 빨간색 이름이야.
어, 잠깐만, 혹시 그 번호가 저기 더 있는 거 아니야?
어? 헐.
보고 올게요.
헐.
앨리스인데? 잔반통.
사,
잔반통 밑에 뭐, 아, 이쪽으로 와?
잠깐만, 번호가 써져 있어요.
어디에요?
여기. 사.
이거, 이거 사 적혀있어, 이거.
시체일지도 모르지.
뭐야, 이거?
너 미쳤냐?
죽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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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너, 야, 너 미쳤냐고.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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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미쳤냐고.
아, 예, 아, 예, 예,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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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 아, 릴렉스, 어.
어? 나만 모르는 사실.
식당, 식당 아주머니의 말씀이 있거든요?
어?
킬르님, 편식 좀 그만하세요. 저 몰래 카펫 아래다가 먹기 싫은 음식을 숨기다니.
음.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세요라는데 카펫 아래 뭐가 있나봐요.
어?
음. 이거 죽을 사 아니야, 진짜로? 어, 찾았다.
어, 여기다!
찾았어?
어?
어.
소데스까?
어, 몰래 남긴 생선이랑 당근이 있네.
죽을 사? 어, 박지네.
근데 여기 주, 뭐지?
깜짝.
잠깐만.
근데 여기 주방이 있는데 뭐지?
잔반통? 이거 여기다 넣어야 되나?
손.
야, 야, 음식물 갖다 버리면 되겠네, 여기다가. 중요한 거 여기 밑에 깔때기 하나 더 있어.
어, 깔때기, 오, 소고데스네.
아, 깔때기 있어? 자, 그러면 넣을게요.
Yes.
어, 저 문이 열리는 것 같아.
어, 주방이 열렸다. 오, 오른쪽에. 열렸어요.
오, 대박.
와, 여긴 뭐야?
음식 만드는데
주방이
여기도 다 열어봐야지.
주방이겠죠.
화로에는 뭐 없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보셔야 돼.
어, 뭐야.
어? 뭐야?
고기니가 나오네. 버튼인가 뭐가 막 나와요.
아, 생선인가?
어, 아, 카페.
어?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이거 어디서 나온, 아, 여기서 나오는 거야? 이거 다 빼야 되나?
어, 못 먹게.
예, 여기, 여기.
빼볼까? 어, 근데 음식밖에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뭔가 열쇠가 좀 더 있지 않을까요, 뭔가?
거기, 저기 없었어요?
열쇠가.
이상하다. 아, 이거 뭐지?
한번, 다른 데도 한번 제가 돌아다녀 볼게요.
두 번째, 이거 그냥 꺼내야겠다.
뭐, 딴 일 안
어디,
어, 여기는 장미랑 라일락 있는데?
하겠지만.
어, 장미랑 라일락? 이 꽃이 뭔가 있다니까.
오호.
아, 요, 요, 요 꽃은 주인공이 좋아. 그 옆에는 이 장미가 요 빨간 여자 좋아했던 꽃인가?
일리 있어, 일리 있어.
일, 이 있다고.
음.
아까도 이 꽃이 있었던 걸 보면은 일리 있죠?
일리네요.
일리 있죠?
여기는 사 번이고.
어, 뭐지?
와.
여기에 뭐 안 나왔어요?
와, 여기 생각보다 방이 많다.
어, 그 여자 그림 있었던 곳에 번호 적혀있는 거 아니야?
어?
어?
그럴 가능성이.
어?
어, 근데 없어요.
저, 다른 방도 살펴보고
소름.
어?
올게요. 혹시 모르니까.
어!
어?
열쇠!
예?
어?
아?
어디?
예?
에?
어디?
예?
어!
어!
야, 여기 일기 포.
어, 뭐야?
예?
어, 뭐야?
나, 나, 나니?
이거 다 나온 건가, 그러면?
아니?
다 나온 건가?
네.
여기도 눌러보.
갑시다. 어, 뭐야? 어, 아!
뭐야, 뭔 소리야?
어? 나, 나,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일이에요? 뭔 일?
이쪽으로. <laughs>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왜요?
나 여기 들어가 봤거든요?
어?
왜요? 뭐 있어? 나 무섭게 왜 그래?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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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왜 그래? 나 못 들어가겠잖아.
<laughs>
<laughs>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안 무서워요.
아, 들어가봐. 아, 진짜 무서운 거 없어, 진짜.
안 무서워.
아니, 없어, 없어. 진짜 약속. 새, 새끼 손가락 그리고 꼭꼭꼭 약속해, 진짜.
진짜 별거 없어요. 진짜.
너 그 새끼손가락 무서우면.
아, 저기가
아, 진짜, 아, 진짜 모든 걸 걸고, 어, 진짜 모든 걸 걸고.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아, 진짜로?
새끼 잠깐! 마, 마음 먹고 가, 마음 먹고 가.
<laughs> 아, 나 진짜 무섭다고.
<laughs> 아니, 그런 말 하면 어떡해요.
형, 왜 여기 있는 줄 알아?
가자. 갔다.
아니, 아니요. 가자.
킬른의 방으로
그거네.
아이.
가야 돼요.
위층인 것 같아요. 아까 위층에 있던 것
저거
와,
같은데.
해골, 해골 설마 그 아줌마야?
깜짝아, 진짜 깜짝 놀랐네.
식당 아줌마야?
그런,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안 들어가 봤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저쪽에 한번 들어가 보는데, 깜짝아.
어디? 아, 그래서 액자를 그거 보라 했구나.
어, 여기 안 들어가서.
봅시다.
저희 이제 위층 올라가 봐요. 저희.
봅시다.
아니, 묘아가 소리 질러가지고 또 공포감 주성했어.
<laughs> 아, 나 진짜 무섭다고. <laughs>
아니, 근데 새끼 손가락 그, 그, 그 와중에 꺾는 거 싫어요?
무서우면, 무서우면, 무서우면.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아니, 고라면,
<laughs>
켈렌의 방이 어디?
여기, 여기는 없네.
고라면 꺾어버리려고.
이쪽?
야, 켈렌의 방 여기 있어.
어, 여기 있어요.
자, 열어볼게요.
킬렌의 방. 킬렌이 누구죠? 음?
그,
킬렌이 누구죠?
잠깐만, 잠깐만.
그림 그리는 애.
이거 일단 읽을게요.
남자 주인공?
사.
여기 집주인.
일단 사 읽을게요.
음.
이천십육 년 구월 십칠일. 오늘 그녀와 저녁을 먹는 도중 나는 라일락 꽃을 그녀에게 전해주면서 나의 마음을 고백했다. 그녀는 얼굴이 붉어지더니 나에게 가장 좋아하는 꽃인 장미 덩굴을 나에게 건네주었다.
헐.
우린 서로 통한 것 같다.
빨간색 여자네.
우리는 서로 사랑을 고백했다. 이제 그녀는 나만의 것이다. 근데 거기 액자에 라일락 꽃이랑 장미, 장미만
빨간색 여자.
나만의
어.
있었어.
것이다.
그 빨간색 여자한테 처음에 고백, 어, 아닌데? 구월 십칠일이면 초록색 여자를 만나 후잖아요.
초록색 여자가 살아있고 빨간색 정말 다 죽은 거.
설마. 어, 아닌데. 유월, 유월 달에 초록색 여자가
유월 십구일에 초록색 여자가 있어요.
있잖아요.
그리고 없는데. 삼월 팔일.
후인데?
일단 찾아봅시다.
설마 이거 또 아니지?
후인데?